어우, 몸, 몸이 엄청 멋있으신데요? 아닌데. 최근에 뻘바 이거
정말 그게 이게 변명 아닌 변명, 변명을 해드리자면
변명은 듣지 않겠습니다.
내가 힘들다고 처져 있지 말고 내 동료가 하, 하고 있으면 옆에서 또 파이팅도 좀 해주고 어, 할 수 있다고 용기 좀 넣어주고 이렇게 하는, 하는 모습이 좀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예. 힘찬 화이팅으로 훈련을 시작한다. 노원 유나이티드는 공식 스폰서 에이치알그룹과 함께합니다. 김경호 선수의 취미는 후배들을 갈구는 것입니다. 갑자기 점점 어두워지는 선수들의 얼굴. 본격적인 훈련 시작.
좋아. 에이치알보다 더 올려. Hey. 올려 올려. Hey hey. Go go. 오케이, 이 텐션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오케이, good good. 아이 뭐해. Hey, good good. 한영 한영 한영.
오늘은 일주일 중 가장 빡센 훈련을 하는 날입니다.
선생님 안 해! 안 해! 하고 있어요! 선생님 안 해! 어? 야, 십 초밖에 안 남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바로 가! 바로 가! 왜 이렇게 길어? 다 했어, 다 했어. 자, 오 초, 오 초, 오, 사, 오케이. Good.
지금 좀 열심히 안 하신 거.
Good, good, good. Hey, good. 계속, 계속. 자, 이십 초 경과. Hey, go. 좋다. 이거, 이거 유지해. 텐션 유지해. Hey, go. 시합 때 나온다. 시합 때 나온다. Hey, 쭉, 쭉, 쭉. 아, 더해 빨리. 아, 아, 삼 초 추가. 삼 초 추가. 민승기 때문에 추가.
힘드신가요? 별로 아, 땀도 한 방울 안 나시는데요.
내, 내적 땀, 내적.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서른 개.
아, 뭐 하루 종일 바로 돌아. 바로. 아, 바로. 야우. 아, 아우. 와우. 사, 삼. 아, 얼굴로 운동하지 말고 몸으로 해. 얼굴로 운동을 해. 해. 아, 뭐해. 자세 무너지잖아 지금. 쭉.
힘드신가요? 얼만큼 힘든가요?
집에 가고 싶어. 아, 숨이, 숨이 안 쉬어, 숨이.
잘 쉬어지는 것 같아요.
기분 탓.
코치님들의 제일 행복한 시간이 끝났네요.
그렇죠, 사실상.
엔돌핀이 조금 안 도네.
더 조졌어야 됐는데.
네, 죽였어야 돼.
지난 경기에서 두 골이나 넣으셨어요.
네.
양발 다 쓰시나 봐요.
양발을 잘 쓰기보다는 그냥 걸리는 발에 슈팅을 때리려고 하는 편이긴 해요.
아, 그냥 차면 들어간다?
아니, 그런 느낌.
근데 그때 이제 세레머니를 하시고 감독 코치님이 나란히 세 분이 서 계셨거든요.
네. 네네. 네네.
근데 막 달려가서 코치님한테 갔어요.
네.
감독님에게는 왜 안 가셨나요?
감독님한테 안 갔다기보다는 아, 그러진 않고요.
별로 안 친한가요?
감독님도 잘 챙겨주시는데 세 분이 나란히 계셨었는데.
이유는 듣지 않겠습니다.
준원 선수는 다섯 경기를 다 풀타임을 뛰셨다고 체력이 아주 좋으시네요.
아, 이제 좀 고장 난 것 같아가지고 지금 좀 아파요.
아, 고정 다음 경기 못 뛰시나요?
햄스트링 쪽이 아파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
안 뛰고 싶으신가요?
<laughs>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힘든 훈련할 때 좀 열심히 안 하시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럴 리가요.
그런가요?
혹시나 그런 장면이 있다면 빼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분명 방금까지 앉아서 쉬고 있었는데 갑자기 카메라 근처로 와서 깔짝대는 권용주 선수. 인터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아, 용주 형 또 카메라 있다고 설정하네 또. 아, 진짜. 용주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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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니, 나가, 아니, 나가. 방해돼. 방해돼. 올라가서. 방해된대.
김상근 코치님의 갈굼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깔짝대는 용주 선수. 갑자기 멋있는 걸 보여주겠다고 한다.
오, 오.
또 이렇게 툭 치고 툭 치고 툭 접어주고 오면 수비 오면 가는 척 가는 척 와주면서 절어주고 온다 수비 온다 절어주고 절어주고 다, 다 네이마르 커버해주고 뻗어주고 여기서 툭 치고 툭 치고 달려주고 와 이런 것까지.
드디어 훈련이 끝나고 녹초가 된 선수들.
그리고 두 시간째 쉬지 않고 갈구는 김경호 선수. 훈련의 마지막은 감독님과 코치님들의 갈굼이 아니고 격려의 말씀으로 훈련을 마친다.
피디님 얘는 태국어로 해야 돼. 태국어. 태국에서 아, 뭐 진짜 태국.
아, 진짜로 태국 분이에요?
너, 너 이름 피
어, 근데 코치님도 좀 태국 사람 같은데요?
들어가, 들어가자, 들어가자.
코치님, 코치님도 태국 사람 같던데요. 피디님이.
각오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각오요? 어떤 식으로 해야 되나요?
네?
어떤 어떤 식으로 아, 그냥 제가 생각하는
<laughs> 어떤 식이 어디 있습니까? 코치님, 네, 평소대로 하시던 대로 아까 선수들 갈굴 때처럼.
근데 진짜로 선수들한테 미안한데요. 선수들을 저희가 이렇게 갈굴 때처럼 이 선수들도 상대를 갈궈야 돼요. 자, 죽인다는 마인드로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저희가 죽기 때문에 저는 딱 각오로 죽인다.
선수들을 전과자를 만들 셈이신가요?
차라리 전과자가 나아요. 지는 것보다 전과자가 나아요. <laughs>
어, 이거 이 발언 책임지실 수 있습니까?
아니 뭐.
그렇게 이틀 뒤에 시작한 케이포리그 칠 라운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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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하라 노원! 승리하라 노원! 승리하라 노원!
끝났다!
종료! 노원 유나이티드 승리! 노원
아, 오늘 이겨서 정말 너무 기쁘고요. 오늘도 날씨 이렇게 더운데 선수들 끝까지 힘내서 승리시켜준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끝까지 응원 우리 노원하겠습니다. 노원 우리 끝까지 힘내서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오늘 뭐 지금 아쉽네요. 많이 아쉬워요.
아, 전반에 세 골 넣고
뭐 골을 먹을 수도 있고 넣을 수도 있는데 저희가 저번 경기 이 연패를 하고 나서 좀 분위기 전환이 필요해서 득점적인 부분을 많이 하자고 했는데 그런 부분에서 실점을 또 줄이는 거에 중점을 더 써야 되는데 너무 득점에만 신경 쓰지 않았나. 그래도 경기는 이겼으니까 다음 경기까지 이 주 남았으니까 잘 쉬고 다음 경기 연승할 수 있도록 준비 잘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동수 선수, 오늘 지금 몇 달 만에 간만에 경기한 건데
네. 아, 쌤 진짜 다리가
어땠어요?
왜요? 뭐 테이프, 테이핑?
오랜만에 뛰니까 힘들긴 하더라고요. 아,
아, 그래요? 아, 멋있더라고요.
아 근데 삼 대 영으로 이기고 있다가 좀 뭔가 골 안 먹을 수도 있었는데 너무 아쉬워요, 그렇게.
네. 아, 이기면 장땡이죠.
근데 조금 경기 봐봐야 될 것 같아요. 좀 수비할 때 위치가 골 먹을 때 조금 아쉬웠어서.
아, 그래요?
그런 거 이제 집에 가서 좀 경기 좀 돌려보고.
오늘 이음이가 와가지고 응원하던데.
아, 그러니까 이음이 승리 요정.
이음에게 영상 편지.
앞으로 이음이 자주 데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오셨어요? 오늘 말도 안 하고 오셨네요.
경기 소감.
경기요? 저는 뭐 한 거 없어서 선수들이 다 그 전에 잘 해줘가지고.
기분 좋아요?
전 기분 좋죠. 저희.
얼마나 좋아요?
많이 좋습니다.
맞아요? 재밌는 것 좀 해봐요.
재밌는 거요? 안 돼.
어, 한윤 선수 오늘 간만에 선발로 나와가지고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네, 오늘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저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던 부분이 많지만 그래도 팀이 이겨서 정말 다행입니다.
네. 끝이에요?
네.
힘들어요?
아, 괜찮습니다.
기분 좋아요?
네?
기분 좋아요?
기분은 팀적으로는 좋은데 제 스스로 좀 만족하지 못한 부분이 너무 많아가지고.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아, 왜요? 어디를 만족하지 못했나요?
어, 더 잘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좀 개인적으로 아쉬운 부분이 좀 큽니다.
기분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저 스스로 좀 잘 못한 것 같아가지고.
아니요, 잘했어요. 멋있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더 노력해야죠.
김동준 선수 오늘 멋지게 또 골을 넣으셨는데 그 오늘 경기 소감 한번 해주시죠.
이겨서 좋고요. 처음에 전반전에 삼 대 영으로 좀 크게 이기고 있었는데 후반전에 두 골 허용해가지고 어렵게 갔던 부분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럼 다시 사랑한다 말할까 한번 불러주세요.
진짜 노래 소질이 없어가지고.
안 들리는데? 너무 힘들어 진짜. 나 이러고 난 아, 나 차라리 한 끼 더 뛸게 와 진짜. <laughs> 나이가 몇 살인데 이런 거. 아.
아, 축구 선수가 쉬운 게 아니에요, 그죠?
아, 그쵸.
끝나고 이런 것도 해야 되고. 어, 김다운 선수.
네.
아, 오늘 골을 진짜 멋있게 넣었어요.
<laughs> 당연히 나와, 나와야 되는 건데 제가 기회 주신 거에 비해서 골을 많이 못 넣어가지고.
어, 근데 아까 너무 멋있었는데요? 그거 착착 막 왔다리 갔다리 했잖아요.
저도 저도 깜짝 놀랐어요.
아, 내 실력에 내가 깜짝 놀랐다.
저도, 어떻게, 어떻게 했는지 잘 기억 안 나요.
팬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저 맨날 오시는 서유불 팬.
아 진짜 아 진짜 너무 상상 이상으로 너무 열심히 응원해 주셔가지고 진짜 경기장에서도 그 힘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처럼 또 해주시면 좋은 경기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가 끝나자마자 갈굴 상대를 찾는 김경호 선수.
오늘도 후배들 갈구셨나요?
처음에 열심히 하더라고요. 후반에 좀 승질, 아, 승질 내려다가.
열심히 안 하던가요? 참았다.
네.
승질 하나는 진짜 김경호 선수가 정말 더러운 것 같아요. 그죠? 어떻게 경기 소감 간단하게 한번 해주시죠.
오늘 뭐 열심히 끝까지 잘 열심히 뛰어줘서 승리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희는 네, 똑같이 잘 쉬고 똑같이 수, 목, 금 더욱 악마같이 갈궈서 무조건 연승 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각오해라 이것들아.